안녕하세요, 지티비 시청자 여러분. 지센 일 기 뮤즈 모델로 활동 중인 리나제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봄나들이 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봄 사파리 자켓을 코디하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먼저 준비한 자켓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소매 부분이 이렇게 조금 포인트가 있고요. 소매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올리면 조금은 단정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기장은 제가 키가 백칠십삼이에요. 어, 제 엉덩이까지 딱 덮는 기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은 그런 기장이었어요. 그리고 안쪽은 전부 다 메쉬 소재로 이렇게 잘 안쪽이 처리되어 있더라고요. 제가 직접 매장에 가서도 입어보고 그리고 또 집에 있는 옷으로도 코디를 해서 입어봤어요. 어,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스타일은 코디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청바지와 흰 티를 입어봤습니다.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 보이시죠? 역시 무난하게 잘 어울리네요. 두 번째는 화이트 진과 분홍색 티를 코디해봤습니다. 핑크색 티와도 잘 어울리죠? 더 화사하게 입어보려고 이너를 all white로 입어봤어요. 저는 이 스타일이 제일 화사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. 포인트로 스카프까지 둘러주었더니 봄나들이 가면 너무 좋겠죠? 그리고 집에 있는 청바지와 스트라이프 셔츠와도 코디해봤는데요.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. 기장이 발목까지 오는 길이감이 있는 이런 맥시 원피스에도 걸쳐주면 잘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. 여행 갈 때도 챙겨가면 활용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준비해본 코디 방법은 여기까지예요. 카키색 봄 사파리는 어디에나 잘 매칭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은데요. 제 코디 방법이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